공지사항. 말로 전하는 에세이 영상은 순수 철수 창작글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참고하여 감상해주세요. 소리에 중점을 둔 영상이니 라디오처럼 듣기만 하셔도 됩니다. 약 봉지 속 자병. 감기 때문에, 장염 때문에, 눈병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아프면 약을 먹는다. 병이 완치되길 바라며 혹은 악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그런데 왜 마음이 다쳐 아프다고 먹는 약만은 다르게 보는 걸까요? 마치 차별하는 것처럼 다수의 사람들은 안 좋게 봅니다. 약 없이 이겨내보라며 되도록이면 먹지 말라고 합니다. 누구를 위한 걱정입니까? 모든 병은 똑같이 약이 필요하며 회복을 위해 먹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힘든 자신을 위해 약을 복용해도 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 것입니다. 잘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 본인이 제일 잘 알 겁니다. 약을 복용해야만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주변의 말들과 속삭임으로 인해 공포감이 생겨 치료를 위한 약을 독약처럼 무서워하지 마세요. 약은 치료를 위한 목적입니다. 의사는 괜히 전문가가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며 병이 낫길 바라며 치료되길 바란다면 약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믿음은 당신이 가진 병에게도 또 다른 좋은 효과를 줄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으로 당신을 내몰지 마세요. 본인을 사랑해주세요. 오늘 말의 영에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타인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지 말자입니다. 당신의 삶은 누가 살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충고와 걱정은 그저 본인이 아닌 타인이기에 쉽게 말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믿음을 믿고 실행하세요. 그게 정답일 것입니다. 오늘도 자신에게 사랑을. 철수였습니다.